비씨에서 백신카드 제도가 이번 주부터 시행된 가운데 이에 반대하는 시위가 십삼 일 오후 밴쿠버와 빅토리아 등 비씨주 네 개 도시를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열렸습니다. 백신카드 도입 반대 시위는 지난 일 일에도 진행된 바 있는데 당시 밴쿠버 종합병원 앞에서 열렸던 밴쿠버 시위에는 대규모의 시위대가 의료진과 환자 그리고 보호자의 병원 진입을 방해해 큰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비씨주 정부 측은 평화로운 방법으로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은 자유이지만 의료진과 환자의 통행을 막는 행위는 용납할 수 없다며 또다시 병원 앞에서 시위를 진행하면 관련자들을 처벌하겠다는 뜻을 밝혀왔습니다. 주최 측은 이 논란을 의식했는지 밴쿠버의 시위 장소를 밴쿠버 시청 앞으로 변경했고 지난 일 일 시위보다는 적은 약 천 명 안팎의 시위대가 시청 앞에 모여 백신카드 도입을 반대한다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날 시위에 참석한 시민들은 백신카드 제도를 따르지 않겠다는 뜻을 명백히 했습니다. 캐나다 국기를 들고 나온 밴쿠버 시민 브래드 씨는 백신 의무화는 캐나다 권리 자유 헌장에 위반하는 행위라고 주장했고 자녀와 함께 시위에 참석한 한 시민은 코로나십구는 정부와 매체의 사기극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번 시위에서 연설자로 나선 한 간호사는 보니 헨리는 우리의 삶을 억제할 권리가 전혀 없는데 계속해서 우리를 통제하려 하고 있다며 식당들이 보안 요원을 따로 고용해 백신 접종 여부를 확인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에 동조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백신카드 반대 시위는 일부 간호사들이 중심이 된 Canadian Frontline Nurses라는 단체가 이끌고 있는데 이들은 올 초부터 코로나십구 관련 방역수칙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캐나다 간호사협회 측은 지난 구 일 성명을 통해 자신들을 간호사라고 칭하는 소수의 음모론자들이 검증되지 않는 생각으로 공중보건의 안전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며 시위를 주도하고 있는 이 단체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편 이번 밴쿠버 시위가 밴쿠버 시청 앞에서 열린 것과는 달리 다른 도시의 시위는 각 지역의 주요 병원 앞에서 진행되며 캐나다 전역은 백신카드 반대 시위 논란으로 한동안 시끄러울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비씨주의 예상 적자가 애초의 전망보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셀리나 로빈슨 비씨주 재무장관은 지난 십삼 일 기자회견에서 비씨 주민들의 협조로 인해 팬데믹이라는 유례가 없는 위기 속에서도 생각보다 빠른 경제 회복을 이끌 수 있었다며 이번 이천이십일 이십이 년도 일 분기 비씨주 예상 적자가 기존의 전망치였던 구십칠억 달러보다 훨씬 감소한 사십팔억 달러로 전망된다고 밝혔습니다. 로빈슨 장관에 따르면 지난 일 분기 비씨주는 개인 및 법인 소득세로 기대보다 많은 수익을 냈고 천연자원과 연방정부의 지원 역시 예상 적자 감소에 도움이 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비씨주의 예상 경제 성장률도 소매 판매와 부동산 시장의 선전으로 이전의 기대치보다 높게 책정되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 퍼센트가 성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한 비씨주의 고용시장도 캐나다에서 가장 좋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지난주 발표된 팔월 고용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비씨의 실업률은 육 점 이 퍼센트로 캐나다 평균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낮았습니다. 그러나 비씨주의 경제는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먼 것으로 보입니다. 로빈스 장관은 이런 긍정적인 수치에도 불구하고 비씨 재정 상황은 여전히 진행 중인 팬데믹으로 인해 위험 요소와 불확실성이 존재한다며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 증가도 경제 회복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이 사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씨 내 확진자 증가로 인해 공공실내 장소 마스크 착용 의무화 등 일부 방역수칙이 강화됐고 지난 칠 일부터 예정되어 있었던 비씨주 일상복귀 계획 사 단계도 무기한 연기되면서 여전히 여러 업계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전거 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된 이십 대 한인 청년의 안타까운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올해로 이십일 세의 김호재 군은 지난달 십팔 일 휘슬러 산악로에서 산악자전거를 타던 중 충돌 사고를 당했습니다. 사고 직후 친구들에게 발견됐던 김 군은 헬기를 통해 밴쿠버 종합병원으로 이송돼 응급수술을 받았지만 척추와 목, 갈비뼈 등 골절로 인해 결국 병원으로부터 다시는 걷기 힘들 것이라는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되기를 꿈꿔 오타와대 전기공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이던 김 군은 캐나다 해군 예비군으로서 훈련도 게을리하지 않는 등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던 청년이었습니다. 또한 평소에 산악자전거와 스노보드, 낚시 등을 좋아해 김군은 이번 여름에도 친구들과 비씨주 이곳저곳을 누비면서 경험했던 여러 액티비티를 유튜브와 본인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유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고로 인해 김군은 평생을 휠체어에서 생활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고 지금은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겨졌지만 여전히 사고 후유증으로 어지럼증과 집중력 저하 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전 사고 이후 김군과 그의 가족의 일상은 급변하게 됐습니다. 게다가 그의 아버지는 사고 전부터 병가 휴직 중이었고 어머니는 김군의 간호를 위해 일을 그만두면서 가족이 큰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닥쳤음에도 김호재 군은 여전히 긍정적인 마인드를 잃지 않고 있습니다. 김군의 가족과 오랜 시간 가깝게 지내왔다던 김현경 씨는 의사에게 앞으로 걸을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들어 힘들어할 법도 한데 호재는 그래도 두 팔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에 오히려 감사해하고 있어 기특하다며 지금은 전동 휠체어 작동법을 배우고 물리치료를 받는데 땀을 쏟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김현경 씨는 김군의 재활치료와 휠체어 사용을 위한 집 개조 그리고 생활비용 지원을 위해 이번 달 초부터 고펀드미 웹사이트에서 모금 활동을 진행 중에 있는데 개설 약 이 주 만에 육만 달러에 가까운 비용이 모인 상황입니다. 김 씨는 이 기금은 호재와 가족이 새롭게 바뀌게 될 삶에 적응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라며 호재의 가족을 대신해 지금까지 보내주신 많은 분의 관심에 감사를 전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이 접종자보다 사망할 위험이 열한 배가 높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주요 외신들은 십일 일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공개한 발병 사망률 주간 보고서 중 지난 사월 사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미국 열세 개 주를 대상으로 육십만 건의 확진 사례를 조사 분석해 작성한 논문에 이 같은 내용이 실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로셸 월렌스키 씨디씨 국장은 전날 브리핑에서 이 연구 결과를 인용하며 델타 변이가 국내 지배종으로 확산한 지난 이 개월간 확진 사례를 분석한 결과 백신을 맞지 않은 이들은 코로나십구에 감염될 확률이 사 점 오 배, 입원 확률은 열 배, 그리고 사망 확률은 열한 배가 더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델타 변이 확산에 따라 백신 접종을 마쳤어도 바이러스에 감염될 확률이 상승했다는 점도 밝혀졌습니다. 델타 변이가 지배종인 상황에서 입원과 사망을 예방하는 백신 효과는 대체로 높게 유지됐지만 감염 예방은 구십일 퍼센트에서 칠십팔 퍼센트로 낮아져 비교적 하락폭이 컸습니다. 월렌스키 국장은 이번 연구 결과가 백신의 중요성을 역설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병원에 입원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백신을 맞지 않았다며 병원에서 백신 미접종자 수는 접종자보다 열 배가 넘는다고 밝혔습니다. 월렌스키 국장은 그러면서 백신 접종이 필요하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구일 팬데믹에 대처하기 위해 연방정부와 대기업 직원들을 상대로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는 방침을 발표했습니다.